지나면 SD가 좀 인기가 한풀 꺾여요. 너무 폭발적으로 인기가 있다가, 왜냐면 얘네가 잘못한 게 너무 벌렸어. <laughs> 알죠? 예, 좀 된다고 이게 들이부으면 망해요. 네, <laughs> 그런 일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이때 잠시 멈췄고 성전 열전이라고 언급도 하기 애매한 애들이 지나가고 나면 마지막에 이제 컴플리트 박스, 그다음 영웅전 이런 거 있었고요. 한 번만 더요. 그 다음에 저 점점이 보이죠? 많이 지나서 그 SD 건담 20주년 기념으로 지금 보시면 얘는 아까 제가 카드 원래 돌려 뽑는다고 그랬잖아요. 이렇게 박스 형태로 복각판을 만들어 컬렉션판을 팔기 시작했어요.
뽑을 수 있었던 걸 뭉친 거죠?
그렇죠. 이렇게 아예 세트로 묶어서 팔게 됩니다. 이게 왜 가능했냐? 생각해보세요. 85년도에 어렸던 애가 2010년이 되면, 2005년이 되면 제 나이죠? 그러면 지갑이 두툼해졌죠? 빨아먹을 수 있는 거야. 그런 여러 가지 배분이 있습니다. 연도의 차이는 이게 정확하지 않게 말씀드려. 그래서 지금도 이 카드다스 쪽은 계속 혼웹으로 프리미엄 반다이에서 주문을 받고 이제 하고 있어요. 지금 이제 신약 구세기사 전승이 끝나고 이제 EX하고 뭐 이번에 또 새롭게 그 개투신전기, 가부투신전기 이후 얘가 나온다는데, 응?
현재 진행 거죠?
네, 진행은 되고 있는데 점점 가격이 이제, 아, 이 말 써도 되나요? 이제 창렬스러워지고 있어요. 네. 점점 이렇게 바인더 가격으로 다 들어가는 것 같고 카드는 요만큼 주고 가격은 비싸지고 지갑은 얇고 이렇게 해외 구매는 자꾸 나라가 막고 막 그렇습니다. 이렇게 외전이 성공을 해요. 근데 얘 이름을 뭐라고 졌냐면 아까 그 얘기를 안 드렸는데 스타도 아카월드는 이 세계관 이름이죠.
네.
얘가 원래 전국전에서 아까 그 기사 건담이 언젠가 기회가 되면 말씀드리겠지만 무사 건담 마크 3가 이제 이 스타도 아카 월드에 가서 기사 건담이 되는 이야기를 시작을 했기 때문에 전국전의 외전이다. 그래서 외전이라고 이름을 붙여줘요.
아, 그래서
그래서 SD 건담 외전이라는 이름의 이꼴 이 기사 건담 세계관이 됩니다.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대표적인 양대 산맥을 보신 거고요. 네. 다음 조금 이제 뒷부분은 그렇게 긴 시간 안 들어도 돼요. 자, 또 하나의 대표적인 시리즈 코만도 건담입니다.
와우. 주지사님 멋있다!
자, 이때 제가 이 사진 정말 힘들게 찾았어요.
우와.
똑같죠?
똑같아.
이게 코만도 건담이고요. 저분이 주지사님입니다. <laughs> 예, 주지사님입니다. 근육 좋으신! 네, 주지사님. 저 영화 코만도에서 이제 코만도신데 이때 이제 요코이 씨가 이제 아이디어를 막 받아서 다양한 아이디어가 있는 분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때 히트쳤던 영화, 드라마 이런 것들을 다 SD에 넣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맨 처음에 오늘은 다 얘기 못 드리겠지만 이렇게 건담들이 밀리터리 풍으로 나오는 코만도 시리즈, 코만도 전기 시리즈가 만들어지고 이거는 이제 지암즈, 건담포스, 슈퍼 지암즈, 그레이트 판크라치온까지 이제 이어지는데, 저 중에 오늘은 얘기 안 드리겠지만 건담포스나 슈퍼 지암즈로 가면 이제 뭐 스타워즈라던가 블레이드 러너라던가 이런 영화들의 모티브들도 많이 가져다가 쓰게 됩니다. 그런데 이 시리즈는 그렇게 길게 못 갔어요. 보시면 짧죠. 예, 슬슬 이제 그랬고, 다음 시리즈를 가면 이거는 요즘 분들은 모르는 영화일 텐데 하이랜더라는 영화가 있었어요. 북유럽풍의 판타지 영화 하이랜더. 그러니까 영원히 불사신의 저주에 걸린 남자 얘기인데 알아요? 키엘님 알아요?
알죠.
아, 예. 늙은 사람. 네, <laughs> 늙은 사람. <laughs> 손가락질 해주면 됩니다. 자, 이때도 이 컨셉을 가지고 건드란다라는 세계관도 만들게 돼요. 그러니까 정말 팔리니까 요코이 씨나 아니면 다른 사람들이 낸 기획들이 계속해서 상품화가 됐던 거예요. 이게 90년부터 95년, 6년까지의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SD가 이렇게 전 세계로 퍼지게 됐고요. 이것도 한 4편 정도 나왔는데 사실 얘는 그렇게 큰 인기를 끌지 못하고 최근에 가끔가다 이제 가샤퐁에서 저 뭐 건드랜다 쪽 캐릭터들이 하나씩 시크릿으로 들어오는 정도가 됐습니다.
캐릭터를 버리긴 아까웠나 봐요.
캐릭터는 버릴 수 없죠.
그쵸.
네.
못 버리지.
못 버리죠. 저거 열심히 그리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했고, 다음 그냥 요 뒤부터는 좀 빠르게 빠르게 갈게요. 요건 좀 잘 안 된 시리즈인데 저거는 이제 타임 패트롤 건보이저라고 이제 시공전 건보이저라는 시리즈가 저 카드다스로 그 코만도 전기의 코만도 전기와는 좀 별개로 생각이 되겠죠. 코만도 전기 뒤로 있는 이쪽이고, 그 시공전 건보이저라는 시리즈가 1994년에 전개가 되는데 이제 저 카드다스를 1부, 2부 내고 저것도 잘 안 돼서 좀 접혔어요. 그러니까 아마 앞에서 이제 컨셉이 강력했잖아요. 뭐 사무라이, 뭐 이렇게 RPG 이렇게 강력했던 거에 비하면 좀 약했던 거죠.
아,
제룡님은 저거 아세요?
저는 왼쪽에는 이름은 들어봤어요.
오.
되게 인기가 없었다고 하시는데, 근데 왜 난 알지?
<laughs>
왜 알까요, 저를?
얼마나 골방에 틀어박혀서 건담을 봤던 거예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은 제가 아까 말이 좀 섞였었는데 코만도 전기 후신으로 나왔었던 G체인저인데 이 원조라는 시리즈, 제가 오늘은 진짜 이 프라모델 차이도 설명드릴 시간이 없어서 오늘은 내용에서 뺐는데, 이게 같은 조립식 같아 보여도 이런 프라모델들은 딱딱하지만 이런 원조 같은 건 이렇게 연질 부품을 사용했어요, 옛날에.
아,
부품이 다르고 이미 컨셉이 얘는 프라모델이 아니라 조립식 완구였어요. 그 라인업에서 제가 이게 시작을 했었는데 5개인가 6개인가 나오고 이것도 시리즈를 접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이때부터 슬슬 이렇게 가라앉기 시작하는 거죠. 다음으로 가겠습니다. 예, 그러고 나서 이제 2003년까지 좀 많이 중간에 뭐 여러 가지 자잘한 것들이 있었는데 얘기는 넘기고 큰 그림으로 가는데,
아니, 아니, 아니,
말해요.
하실 얘기 있으세요?
내 사랑.
<laughs> 아, 갓건담, 갓건담.
구인 있어요, 구인 여기.
아, 예, 갓.
네, 갓건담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갓건담 나오면 눈이 돌아갑니다.
예. 네.
네.
제가 여기에 왜 갓건담하고 윙을 넣냐면, 반다이도 여러분 알고 계실지 모르지만 건담이 생각외로 미국과 유럽에서 되게 인기가 없어요. 우린 되게 좋아하는데. 거기 뭐 스타트렉 좋아하고 스타워즈 좋아하지 건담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미국 진출을 하려고 몇 번 노력을 했습니다. 오늘은 못 보여드리겠지만 91년에 뭐 두지봇이라고 이렇게 한번 애니메이션 try 했던 적도 있고, 그건 안 됐지만, 그리고 다, 예.
건담 진출시키려고 헐리우드 영화도 하나 나왔었잖아요.
아, G세이버요.
네, 지세이브요.
G세이버 싸울 때 이렇게 싸우는 거. 네, 아, G세이버. 영화 보시면 제 동작이 뭔지 아세요? 정말 이렇게 싸워요. 네, 그런 영화가 있습니다. 근데 그나마 미국에서 TV판이 들어가서 반응이 좋았던 게 G하고 윙이었어요. 그래서 요 둘을 그러면 컨셉으로 해서 SD가 어린아이들한테 먹히니까, 그리고 3D 애니메이션 풍으로 만들어서 다시 한번 미국 진출을 노려보자 해서 만든 게 이 건담포스입니다. 예, 그냥 나온 작품이 아니에요. 근데 이 작품이 미국에서 그렇게 인기를 끌지 못했어요. 안타깝지만. 그래서 그때 만들어 놓은 상품들이 남아서 홍콩과 한국으로 넘어오고 일본에서 방영하는 사이에, 그래서 미국에서만 발매된 상품, 홍콩서만 발매된 상품, 한국서만 발매된 상품이 있는 라인업입니다. 네.
요거는 SD 모으시는 분들은 한국에도 연락해가지고 막
네, 저 일본에 갔을 때 가고 제가 되게 신기한 경험을 한 게 패키지에 있는 한글 좀 읽어달라고 저한테 들고 오는 거예요. <laughs> 이게 뭐라고 쓴 거냐고.
일본엔 없는 상품.
일본 없는 상품이니까 걔가 그 중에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애가 이 아이입니다. 여기 완전선 대장군이라는 아이인데 이거 예전에 막 굴러다녔어요. 발로 차고 다닐 정도로 굴러다녔던 적이 있는데 일본에 없는 상품.
와.
저게요?
네, 그렇죠. 한국에서만 발매됐고, 또 하나 말씀드리면 건담포스 프라 모델이 처음으로 패키지가 한글화가 됐던 시리즈이기도 해요.
아, 그렇죠.
이 다음에는 이제 삼국전이 한글화가 됐었고요. 지금은 이제 뭐 영어도 들어있고 이제 그렇습니다만 이때만 해도 그런 이제 해외 진출용으로 만들어졌던 거죠. 지금 해외 진출용으로 만드는 건 SDEX. 아, 예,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음이요. 예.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여러분 잘 아시는 삼국전 2010년에 다양한 캐릭터들이 있죠.
와우.
삼국전의 배경은 사실은 이제 전국전이에요. 전국전의 먼 미래라는 설정이고요. 예, 나중에 언제 기회가 되면 자세한 스토리를 다 얘기하기는 시간이 없고, 또 하다 보면,
선생님은 여기서 좋아하시는 캐릭터 하나 있어요?
아, 저 여기서 좋아하는 캐릭터요.
네.
손상향이요? 네. <laughs> 아, 역해를 사랑해야죠, 우리는. 예.
카스키님은 삼국전 중에 좋아하는 거?
저 유비.
유비?
아, 유비.
라비님.
네.
저요? 저는 당연히 갓건담이 뭐 BT가 됐던 그 서구에 서구가 아니지 다른 나라에 계시는.
예, 맹획이요. 네네네. 맹획. 그렇게 멋진 맹획 처음 봤어요, 제가. <laughs> 네.
저는 개인적으로 저의 GP02 베이스인
아, 손책.
네.
네, 손책 사이사리스. 네, 정말 다양한 캐릭터들이 나왔고, 이때가 정말 좋았던 게, 그 전에 이제 요 전에 했던 게 이제 마루전이라든가 이제 뭐 무사 권장 시리즈 이런 거 했었는데, 판매량이 뭐 고만고만했어요. 삼국전 나오자마자 판매량이 확 오르는 거예요. 확 올라요. 막 제가 알기로 1, 2부만 합쳐서 550만 대 정도를 팝니다. 그 전까지 한 시리즈가 한 100만 대 이하로 팔던 시절에 1, 2부만, 이게 3부까지 있거든요. 1, 2부만 합쳐서 그 정도로 팔았으니까. 그리고 이거는 여담이지만 중국 쪽에서 건담에 더 많은 힘을 쏟게 된 계기도 전 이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은 그래서 이렇게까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 있는 애들이 뭔지는 아셨을 거예요. 근데 이제 좀 더 가능하면 저 안에 하나하나 얘기, 얘가 뭐고 사실 얘랑 뭐 싸웠네, 결혼을 했네, 라이벌이네, 제가 쟤를 배신을 때렸네, 어쨌네, 막 이런 얘기들을 정말 하고 싶은데 다음 기회로 돌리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었던 얘기가 크게 말하자면 하나는 SD 건담이 이렇게 탄생을 했고 그 뒤로 이렇게 전개가 됐고, 여러분들이 잘 모르셨지만 SD에 대해서 알려고 하면 너무 무궁무진하고, 다만 아쉬운 건 이렇게 정리된 게 잘 없어서 말씀드렸다시피 다양한 상품이 있었다는 건 지 맘대로 막 전개가 됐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도 사실 2010년, 11년에 지금 제가 있는 카페를 가입하면서 이렇게 정보를 교환을 하고 많은 분들하고 또 이제 돈을 쓰기 시작하면서 책을 막, 저는 그래서 책이 좀 많습니다. 책을 막 뒤지고 자료를 확인하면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확인을 하게 됐던 거죠. 사실 다 꺼내놓으려고 그랬는데 공간이 좁아서 못 꺼내놨어요.
지금 다 못 꺼내셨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일단은 재미있으셨나요? 네! 여러분들이 요 다음을 원하시면 더 큰 목소리로 재밌었다 해주시면 혹시 있을지도 몰라요. 그죠?
그럴 것 같아요.
네. 어쨌든 다음에는 이렇게 이제 큰 역사처럼 얘기를 듣는 건 사실 좀 지루해요. 뭐 몇 년도가 어쨌니 어쨌니 어쨌니. 여기는 제가 말한 연도에 아직 안 태어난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죠? 네. 그러니까 이게 큰 재미가 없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이 다음에 이제 하나하나 얘기를 하고 이들의 관계를 얘기하게 되면 진짜 여러분도 SD의 매력에 폭 빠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다음 장 넘겨주세요. 정말 다양한 캐릭터가 있어요. 아직 소개해드릴 여기 세 발의 피입니다. 아니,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자쿠2라는 게 하나 있잖아요. SD는 전국전에도 나와요. 외전에도 나오겠죠? 꼬만두 전기 안 나오겠죠? 다 나와요. 그럼 자쿠 하나가 여러 대가 나와요. 그러면 당연히 캐릭터 수가 엄청 늘어나죠. 그런 만큼 다양한 캐릭터들의 다양한 이야기들이 있는데 여러분들에게 정말 많은 기회가 주어진다면 다시 또 여러분들과 만나서 이런 얘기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큰 강의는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와.
자, 여러분들이 여기 나와 있는 애들 모두 이름을 아는 그날까지. <laughs> 제가
유일하게 알고 있는 게 가장 딱 보이는 게 저기 있네요.
예.
유니콘. 기사 유니콘.
유니콘이랑 기사 유니콘.
아니지, 여러분들 다 아는 거 가운데 퍼스트.
아,
<laughs> 가운데 퍼스트.
여기 지금 딱 보였어요.
네.
사쿠.
사쿠. 야, 자쿠렐로.
네. 사쿠 보입니다. 사쿠.
자쿠렐로.
네. 자쿠레로 있고요. 니세 건담 있고요. 헤비메탈 건담 뭐 여러 가지 있어요. 전 다 말할 수 있지만, 네, 요거는 이제 그 비변사 25주년인가 뭐 그때 포스터로 나왔던 겁니다.
근데 오늘 SD 강의 어떠셨나요?
감사합니다. <laughs> 자, 그러면 일단은 요걸로 강연은 끝인데, 사실은 이제 미리 공지가 나간 것처럼 SD 건담 영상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엄지가 올라옵니다. <laughs> 엄지가 올라오셨어요. 네. 네네네.
그거를 틀을 건데, 영상은 어차피 조금씩 조금씩 잘라서 여러분들이 이제 쉽게 볼 수 있는 건담 포스 삼국전 빌파 이런 건 좀 빼고 예전 것들을 조금 이렇게 그냥 붙여놔 봤어요. 순서대로 틀어놓을 건데, 그 시간에 이 시간을 좀 아껴보자는 취지에서 제가 혹시, 그러니까 저는 영상 설명을 할 건데요.
네네네.
궁금한 게 있으시면 손을 들고 SD 관련한 질문을 해주셔도 됩니다. 질문 타임 겸 영상 관람 시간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짜봤어요.
네.
자, 그러면 다음으로 또, 아니, 틀기 전에 예, 보너스 SD 영상인데요.
틀어주세요. 나.
사실은 여러분 공부 한 번 더 하셔야 됩니다. <laughs> 아, 강연은 끝났어요. 이거는 보충 수업, 방과 후 수업이에요. 자, 뭐냐면, 자, 이게
어? 나 끝난 줄 알았는데.
아니요. 애니메이션으로 나왔던 작품이 이 정도 됩니다. 마크 1, 마크 2, 역습 3, 뭐 라크로 형사 전설의 거인, 뭐 4, 5, 기사단, 뭐 스크럼블, 기사, 빛의 기사, 파피루스 새벽, 뭐 축, 마츠리, 포스, 삼국전 이렇게 있는데, 사실은 저게 안타까운 건 앞쪽은 다 OVA라 에피소드 에피소드라 그걸 본다고 스토리를 알기가 어려워요. 여러분들이 그나마 스토리를 볼 수 있는 건 건담 포스인데, 건담 포스는 제가 정말 말씀드리는데 후반부 정말 재밌어요. 전반부를 참아야 돼요. 제가 중반부만 돼도 꼭 보시라고 할 텐데 좀 후반부예요. 안 보면 그럼 되지 않느냐? 그럼 조금 내용이 이해가 안 가요. 한번 꾹 참고 봐주시길 바라고, 삼국전은 아쉬운 게 정말 재밌는데 1부, 2부, 3부인 삼국전에서 2부까지만, 적벽대전까지만 애니화가 되고 끝났어요. 그래서 그 뒤에 정말, 그래서 얘네가 결국 어떻게 되는데는 안 보여줍니다. 오늘은 프라모델.